안녕하세요. 글로리휘트니스 트레이너 마크입니다. 오늘 할 운동은 가슴 운동 중에 하나인 decline bench press를 해볼 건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. 더 가까이 가서. 자, 이 decline bench press는 가슴, 이 흉부 아래쪽에 운동이 많이 되는 운동으로서 어, 하실 때 좀 주의할 사항은 내릴 때 이 각도가 밑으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어깨가 많이, 이 팔꿈치가 어깨 쪽으로 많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이거를 많이 올라가지 않게 내려서 가-, 내릴 때 발을 가슴 아래쪽으로 내릴 수 있게끔 하시고요. 이렇게 하시면 가슴 아래쪽에 좀 자극을 많이 줄 수가 있을 거예요. 이상 글로리휘트니스 트레이너 마크였습니다.